마트에서 장을 한 바구니 봤는데 육 점 구 킬로그램 나오네. 엄청 무거워. 칠 킬로그램. 오늘은 좀, 예, 장을 보고 왔어요. 여기도 뭐, 예, 슈퍼마켓 같은 게 있어요. 럭키 슈퍼라고 제가 즐겨가는 곳인데 매일 가지, 매일. 매일 장 보러 가는 데인데 오늘은 unpacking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어우, 엄청 무겁네. 음. 오늘은, 예, 보통 명품에서는 뭐 unpacking 이런 거 있는데 명품은 아니고 그냥 시장 바구니 unpacking 해보죠. 예, 제가 매일 가는 곳이 럭키마트 이렇게 돼 있고, 사실 뭐 출장을 와서 이제 그 뭐 정산을 해야 되고 이랬고, 또 회사에 또 전표 올려야 되고 이러면 또 그 일반 시장 가서 영수증 하면 막 이만큼 나오잖아. 예? 그러면 뭐 증빙하기도 어렵고, 신용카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조그만한, 예, 신용카드 전표 올리면 되니까 간편한 감이 있어요. 또 하나는, 예, 왜냐면 외국에 있으니까 현금 같은 경우, 경우가 이제 좀 아껴야죠, 현금을. 왜냐면 현금이 부족하면은 한국에서 이렇게 환전을 해서 와야 되는데 그것도 뭐 사실 쉽지는 않잖아요. 수수료도 붙고 계좌까지 만들었으니까 괜찮은데 그런 게 없을 경우에는 좀, 예. 그래서 신용카드로 하면 사실은, 예, 좀 편리한 감이 있죠. 그래서 이제 즐겨가는 곳이 이제 그 럭키마트고, 동네마다 그 재래시장들이 많은데 재래시장은 가면 막 고기 이런 거 보면 막 팔이 앉아 있고 막 사람들 그 할 때 돼지고기 손으로 다 만져 주물주물 하다가 두고 내려놓고 또 내려, 그런 것들을 보다 보면은 사실 그 좀, 예, 사기는 좀 그럴 수 있어요. 과일 같은 경우는 좀 괜찮겠지만, 근데 그건 뭐 그, 그, 그 개인의 문제인 거예요. 괜찮아. 시장에서 또 살기도 괜찮고. 저는 이제 뭐 아까 두 가지 이유로 현금을 좀 아껴야 되고, 예, 신용카드를 좀 써야 되고, 예, 그런 이유 때문에 사실은 마트를 갔는데, 이게 싱가포르 체인인데 우리나라로 치면은 홈플러스, 이마트 뭐 이런 것은 여기에 이제 일본계 회사인 그 이, 이온몰이 있어요. 이온몰. 이온몰 하나, 두 개, 세 개째 짓고 있어요. 이제 그런 게 이제 백화점 같은 큰 데고, 요 럭키마트 같은 마켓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로 치면은 이제 롯데슈퍼 말고 롯데, 롯데? 아, 롯데마트는 좀 큰 데고, 롯데슈퍼라고 해서 조금 작게 만든 거 있잖아요. 동네방네. 그 정도 규모로 보면 돼요. 그 정도 규모인데 이제 동 단위로 하나씩은 있더라고요, 이게. 조금 걸어가야 되는데 조금 걸어가서, 사서 걸어서 좀 올 수 있는, 좀 무거우면 이제 택시 타야 되고 그 정도예요. 그래서 오늘 이걸 제가 아까 저울에 재봤더니 칠 킬로그램 나와. 엄청나 무겁잖아? 이거 들고 한, 한 오백 미터 걸어온 것 같아요. 음, 엄청 더워 그랬어. 오늘은 시장 바구니 물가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죠. 이거는 배.
서양배 세 개죠. 예, 서양배 세 개 넣어가지고 파는 건데 삼천이백 리엘. 딱 천 원이지. 물론 이제 이 노란 딱지는 세일한다고 붙여놓은 거예요. 원래 키로에 뭐 사천 원? 키로에 사천 원 이런데 세일해서 키로에 천 원. 세일도 많이 해줘. 삼 분, 이거 칠십 퍼센트 세일하잖아. 예. 만, 만 리엘인데 삼천 리엘이잖아. 이게 통이 커요. 슈퍼마켓, 이거 롯데마트는, 롯데래. Lucky Mart는 가면은 그 세일하는 시간이 있어요. 오전에 하는 데 있고 오후에 하는 데 있고 이래요. 가면은 기본이 오십 퍼센트예요. 절반 뚝 잘라. 그리고 이렇게 이제 좀, 아, 안 나가는 게 아니라 그냥 미끼 상품으로 하면 칠십 퍼센트도 해주고 이래요. 우리나라 이거 하나에 뭐 천 원 넘어갈 텐데, 그죠? 세 개에 천 원. 세일해서. 제법 맛있어요. 작고 단단해. 시들어서 파는 게 아니야. 그냥 이, 이 Lucky Mart의 그냥 그 영업 방침이야. 그냥 세일하는 것을 항상 깔아둔다. 손님용으로. 묵직해. 천 원. 배 천 원 주고 사갖고, 오, 요거는 lettuce라고 상추예요. 음, 싱싱해 보이죠? 싱싱해 보이는데 이것도 세일했어. 육백 리엘. 육백 리엘이 얼마야? 사천 리엘이 천 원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백오십 원, 어, 백육십 원이지. 물론 세일해서 그렇지만 이것도 칠십 퍼센트 세일해 주잖아, 그죠? 칠십 퍼센트 세일해. 원래는 이천이니까 오백오십 원인데 거의 칠십 퍼센트 확 깎아가지고 육백. 그러니까 세일의 스케일이 다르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건 좀, 예? 아주 그래서 마음에 들어요, 이건. 세일하는 것만 잔뜩 사왔어. 그래서 삼겹살 있거든. 예, 삼겹살 싸먹을 때 그냥 싸먹어 보는 거지. 싸니까. 예? 백육십 원인데. 아, 요거는 가지. 예, 가지는 뭐 똑같이 생겼어요. 동그란, 이게 그 저 서양 가지 동그란 것도 있는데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길쭉한 가지도 있어요. 얘도 이천삼백이니까 얘도 육백, 육백 원짜리인데 원래 육, 육백 원에 파는 놈인데 두 개 확 세일해가지고 칠백 원. 아까랑 똑같지. 예, 백팔십 원. 놀랍지, 그죠? 예, 백팔십 원에 파는 거예요. 세일의 수준이 놀라워. 칠십 퍼센트 세일이다. 야채 같은 경우. 과일은 오십 퍼센트, 야채는 칠십 퍼센트. 뭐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네. 아, 요건 제가 좋아하는 자몽보다 맛있다고 제가 생각하는, 당도를 보면 자몽이 맛있겠지만 그냥 제, 제 개인적인 매력은 먹고 났을 때 자꾸 땡기는 그런 느낌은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이게 포멜로, 포멜로. 음, 자몽의, 자몽의 그 원조급 되죠. 이 포멜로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뭐 오렌지도 만드는 거지. 예. 이 포멜로하고 뭐 이렇게 자몽하고 만들어서 자몽하고 해서 오렌지를 만들고 또 오렌지랑 또 얘랑 포멜로랑 해가지고 뭐 또 뭐 만들고 이래.
음, 얘도 원래 이 달러인데 이천 원인데 칠십 퍼센트 세일한 거야. 과일인데. 보통 이게 천 원에 팔던데 세일하면은 지금 육백 원에 파는 거예요. 이거 엄청 큰 거거든요. 음, 엄청 큰 거예요. 왜냐면 보통 우리, 보통 우리 저, 그 뭐래, 오렌지가 요만한 사이즈잖아. 그거에 비하면 얘 지금 엄청 큰 거지, 그죠? 예, 엄청 큰 거야. 이게, 이게 큼직한 오렌지거든요. 레드향 같은 사이즈인데 얘 지금 얼마나 그랬어 제가? 이천삼백 원이니까 육백 원, 육백 원에 사 파는 거예요. 상태가 나쁜 게 아니에요. 예, 그냥 세일하는 거예요. 그냥. 그냥 미끼 상품으로 세일하는 거예요, 항상. 아, 그리고 얘도, 얘도 오늘 처음 가져온 건데 얘는 만다린 같죠? 예, 우리 레드향처럼 그렇게 생긴 만다린 같은 놈인데 그 중에서도 호주 품종이에요. 호주에서 만드는 머, 머콧, 어, 머콧, 머콧 오렌지, 머콧 오렌지, 머, 머콧이라는 품종이에요. 호주산. 그래서 굉장히 뭐 허니, 머콧 이렇게 돼 있어서 맛있을 것 같아서 왔어요. 얘도 보면 하나씩 이렇게 호주 라벨 딱 붙여서 나름 명품처럼 이렇게, 원래 수입된 거라 얘는 비싸요. 그래서 얘는 세일 안 되고 제 가격에 두 개에 이천 원, 네, 이천이백 원, 사백이십 그램인데 이천이백 원. 좀 비싸. 이런 귤류는 보니까 키로에 뭐 오천 원씩 하더라고. 그래서 얘는 세일 안 돼서 그냥, 그냥 먹어보려고 처음으로 그렇게 사온 거죠. 얘는 구아바. 예, 구아바도 이게 보면 핑크빛 나는 게 있는데 핑크빛 나는 게 조금 더 향이 좋고 이래요. 조금 달고. 예, 얘는 그냥 사과 같은 아오리 색깔로 나는 구아바죠. 얘도 보통 보면 이제 칠백 원 이렇게 파는 놈인데 세일 팍 칠십 퍼센트 해가지고 팔백 원. 팔백 원이면 얼마예요? 예? 사백 원이 백 원이잖아? 이백이십 원. 이백이십 원에 파는 거예요. 구아바 하나, 하나 이상 들어가는 세대인데, 그죠? 사, 사백 그램짜리인데, 예? 이백 원에 파는 거예요. 이것도 칠십 퍼센트 세일이죠. 그래서 사다 보니까 세일한 것만 사왔어, 제가. 얘들이 보면 되게 그, 저, 궁핍하게 볼 것 같은데, 그죠? 얘는 바나나, 몽키 바나나. 엄청 묵직하죠? 몽키 바나나. 얼마야? 삼천 리엘. 예. 팔백 원이죠? 예. 팔백 원에 사왔어. 물론 얘도 세일하는 놈이지. 안에 격자 봐봐. 쫀득쫀득한 그런, 그 뭐라 그러냐. 그런 느낌 들죠? 요 안에 쪽 보면은. 그래서 당도하고 그, 저 뭐 쫀득쫀득한 그런 느낌이 나요. 아주 맛있는 품종의 그 느낌이죠. 그죠? 음. 그래서 샀어. 팔백 원이야. 원래 가격이 얼마냐면 만 리엘이니까 이천오백 원이에요. 칠십 퍼센트 세일이야, 그러니까. 엄청나지? 그래서 세일할 때는 살만하지, 그죠? 팔백 원에 이만큼 사왔네.
어, 그 다음에 요거는 dates. 요건 대추 야자예요. 그러니까 뒤에가 포인트지. 대추처럼 생긴 야자란 얘기지. 대추처럼 생긴 야자. 예, 그러니까 대추하고는 급이 다른 거예요. 대추처럼 생긴 게 야자야. 그러니까 야자. 엄청 달죠? 그래서 이거는 꽤 비싸. 수입산이라서 얘는 비싸더라고요. 이게 만수르가 즐겨 먹는 간, 스태미너 간식이라 그랬어요. 세상에서 가장 달달한 음식. 예, 이전에 포스팅 했었죠. 얘는 설탕의 단계를 넘어서서 그 청의 수준으로 가야 돼. 매실청과 꿀의 맛이 나요. 왜 그러냐면은 설탕이 야자 설탕이거든. 그거 그대로 그 열매 원액이에요. 야자 열매 원액이라고. 생긴 게 대추처럼 생겼지, 그죠? 그래서 대추 야자 이렇게 돼요. 대추처럼 생긴 야자다. 예, 원래 가격이 삼만 삼천, 삼만 삼천 원, 되게 비싸지. 팔 달러에 팔천 원. 예? 삼만 삼천 원이면 거의 팔천오백 원쯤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오백오십 그램이거든요. 이게 엄청 비싸. 수입산이라 비싸요, 얘는. 팔천팔백 원이야. 근데 지금 팔기는 만 엔이니까 이천, 이천칠백 원에 사온 거죠. 응? 이것도 칠십 퍼센트 세일이지. 이게 보니까 세일을 잘 사왔다, 칠십 퍼센트로. 전부 다 칠십 퍼센트네. 요거 하나만 제가 개인적으로 먹고 싶어서 그랬고, 사실 오늘 뭐 집에 과일이 좀 떨어진 것 같아서 과일만 사러 갔었어요. 음. 상추 하나를 사왔네, 가지하고. 요거는 수박. 어디 봐. 내 머리가 수박보다 작구나, 그죠? 음. 이거 보통 삼 킬로그램 돼요. 이게 요즘에 여름철 돼가지고 얼마냐면 육천육백 리엘 받아요. 천칠백 원. 이것도 세일할 때 또 천 원에 또 한다? 음, 근데 보통은 육천육백 해서 천칠백 원에 팔아. 삼 킬로그램쯤 되는 건데. 신나게 먹고 있어요, 수박. 캄보디아 수박은 그러고 또 수입되는 것도 한 사천 원 하고 이래요. 엄청 싸지. 그래서 우리나라도 요만한 사이즈가 좋은 것 같아요. 요만한 사이즈면 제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먹거든요. 예, 후식으로 먹을 때 한, 둘, 셋, 넷 해가지고 먹으면 네 번, 후식으로 네 번 동안 실컷 먹더라고. 혼자 먹을 때. 이 정도면 되지. 우리나라 막 이만하게 막 십이 킬로그램 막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이만 원씩 받는 건 좀 무의미하다고 봐, 해가지고. 요 정도가 딱 맞아요. 이거 먹으면 뭐 크게 먹더라도 세 번은 먹을 거고, 저는 보통 네 번 먹어요. 이렇게 잘라서. 음, 그래도 굉장히, 예, 맛있고 작고 현실적이지. 가격도 싸잖아, 천칠백 원. 아, 얘는 세일하는 거 아니에요. 원래 가격이 그래. 그래서 이만큼이 다 얼마냐? 예? 이만큼이 다 얼마냐?
이거 잘 안 보인다. 자, 팔 점 삼 불 보여요? 어, 영상이 뒤로 보이는구나, 이게, 그죠? 달러 유에스디 이렇게 돼 있지, 그죠? 예, 팔 점 삼 불 정도 돼서 구천 원 뭐 이쯤 되는 거지. 예, 이만큼 산 게 구천 원밖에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예, 아무래도 캄보디아가 뭐, 예, 잘 사는 나라는 아니니까, 음, 예, 저렴하게 살려고 하면, 예, 예, 저렴하게 살 수도 있다, 이렇게 보는 거지. 그죠? 근데 이게 만 원이라는 게 구천 원이라는 게 믿어집니까? 이 비싼 대추야자가 좀 비싸지. 이천칠백 원에 이천칠백 원 수박도 사고, 예, 만다린도 이거 비싸게 주고 사온 거지. 이천오백 원 줬으니까. 나머지는 뭐 돈 다 얼마 안 되고 팔백 원이고 뭐 다 그렇죠. 음.